안녕하시지? 슈퍼 얼스를 응원해주시는 여러분, 슈퍼 얼스의 대병의 자격으로 여러분께 인사드리는 저는 아야츠노 유니입니다. 안녕! 오늘은 가정없이 솔직하게 여러분과 대화를 나눠볼 생각합니다. 여러분, 앞에 정복할 수 있는 고지가 있습니다. 바로 여러분이 슈퍼 얼스에게 필요한 영웅일 수도 있단 말이죠. 이 위협에 맞서기 위해 우리는 헬다이버즈 투 글로리 포 슈퍼 얼스에서 싸울 겁니다. 하지만 혼자서 가능한 일은 아니잖아요. 모두가 각자 자기 역할을 성실하게 이행해야 합니다. 저희 군대를 시청하며 많은 응원을 잘 부탁할게요. 여러분, 영웅의 타에는 모르는 적을 상대로 진정한 용기라는 걸 뭔지 보여줘야 되겠지? 우리 팀 말고도 슈퍼 얼스 정역, 정역에서 다른 분들도 모였습니다. 센트럴 인텔리전스 허브에서 시청 가능한 시간을 확인할 수 있어요. 저희를 응원해주시고 특별한 방어구 스킨도 해체하세요. 헬다이버즈 투 글로리 포 슈퍼 얼스가 준비하시지요. 안녕!